자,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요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강사와 일반인의 차이. 예, 뭐냐 하면, 약간 딱 들었을 적에 뭐라고? <laughs> 영어 강사와 뭐 일반인의 차이? 뭐 너네가 뭐 잘났는가 보지? 너 별거 없는데. 아, 저도 별거 없습니다. 아니, 영어 강사가 뭐 너네 일반인 따위와 우리와는 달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싶으면 이 영상 못 찍죠. 예. 아니, 뭐 제가 예를 들어서 뭐 한 <laughs> 몇백 명 되지도 않습니다만, 예? 제가 100만 유튜버라 하더라도 뭐 영어 강사와 일반인의 차이 한 다음에 야, 너네 일반인과 우리는 질적으로 달라 이러면은요 바로 날아갑니다. 근데 제가 뭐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그런 나락가는 셀프 나락을 가겠습니까? 그럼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저 공부의 일반론에 대해서도 좀 같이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예, 한마디로 영어 강사들이 간혹 보면은 왜 아니 저 인간은 뭐 저런 것도 외우고 있네, 예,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아니 저 인간은 저런 걸 어떻게 외우지? 이런 걸 외운단 말이에요. 줄줄 외워서 칠판에 쓰지 않습니까? 근데 야, 너 저 수업 들었는데 기억나니? 반도 기억은 안 나지. 이런데 쟤들 보면은 그냥 다 줄줄 외워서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쓰는 사람이 되려면 뭐가 필요한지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인간들은 도대체 뭐길래 그거를 그렇게 써서 외우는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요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으로 한번 상정해 볼게요. 어떤 영어 학원 강사들이 몇 명 있고 원장님이 있는데 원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
내일 수업에 3, 4형식 설명 들어가지요. 4형식으로 쓸 수 없는 동사들을 8개 이상 학생들에게 소개하세요. 영어과 장으로서 말씀드립니다. 수업 모니터링을 한 후에 인사고과에 반영을 하겠습니다. 그 모양 빠지게 종이에 적어놓은 거 보고 쓰면 안타깝지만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어요.
예? 아니, 내일 수업에 사형식을 쓸 수 없는 완전 타동사를 8개를 줄줄 암기해서 써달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남자는 고민에 빠져들겠죠. 이렇게. 아, 이거 보면은 이거 introduce 뭐 사람 모시기 이거 안 되는 건 아는데, announce 발표하다, announce 뭐 사람 모시기, 아, 바로 안 되는 거 아는데, explain 누구 모시기 안 되는 거 아닌데, 아, 뭐 he explained me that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confess Me 어쩌고 저쩌고 안 되는 거 아는데 he confessed to me that 이래야 되는 거는 아는데 propose 아, 이거 간목직목 안 되는 거 아는데 describe 아, 이거 그 묘사하다 설명하다인데 아, 이거 알긴 아는데 바로 안 쓰는 거 prove 증명하다 누구에게 뭐를 증명하다 안 되는 거 아는데 say 누구에게 뭐뭐를 말하다가 안 되는 건 아는데 suggest 누구한테 뭐뭐를 제안하다 이렇게 바로 못 쓰는 건 아는데 아, 근데 잠깐만 이거를 한 번에 다 외워서 써야 된다고? 아, 머리가 터질 것 같아. 머리가 아 터진다 하고 이게 터지는 거죠 이제. 예? 뭐 강사라도 별거 있는 것 같습니까? 머리 터집니다. 네, 안에서 이제 explain이 빵 터지는 순간에 고민 고민하다가 고민 고민하다가 갑자기 행복을 찾게 되죠. 대헷? 수업 준비? 오케이 오케이 하고 이제 밧줄을 들고 와요. 그러면 다음날 이제 수업을 하는 겁니다. 예? 이 사람 머릿속에는 이제 아, 오늘 실수 없이 해야 되겠다. 고설설 explain 이것만 똑바로 외우자. 고설설 explain 이것만 똑바로 외우자. 그리고 칠판에다가 confess, describe, explain, suggest, say, propose, prove, announce, introduce. Confess 고백하다, describe 설명하다 묘사하다, explain 설명하다, suggest 제안하다, say 말하다, propose 제안하다, prove 입증하다, announce 발표하다, introduce 소개하다. 고설설 explain 이렇게 외운 다음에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 잘 들은 학생이 이제 이번 중간고사까지는 다녀볼게요, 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살짝 우울함을 느끼면서 이제 자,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하면 일단 확실한 동기가 있죠. 밑에 깔린 거 보세요. 예, 밑에 깔린 거 보세요. 돈 깔려 있죠. 예, 이걸 외우면 이 밑에 이게 깔리는데 못 외우면 아웃입니다. 예, 그런 차이점이 있거든요. 그런 차이점이. 그러니까 학생분들은 못 외운다고 모든 걸 압수당하지는 않습니다. 예. 내일 수업 때까지 이거 다 외워와. 이렇게 그래갖고 설명해내. 설명해내. 아, 뭐 사실은 이제 원래는 설명할 능력이 한 반쯤은 또는 그 이상을 완전히 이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영어 강사가 되는 건데, 초보 때나 뭐 이럴 적에는 뭐 이렇게 이 동사들을 삼형식은 쓸 수 없어도, 그러니까 삼형식으로는, 그러니까 삼형식으로 못 쓴다기보다 사형식은 쓸 수 없고 삼형식으로만 쓸 수 있다는 걸 알고는 있는데 이걸 다 나열할 수 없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뭐냐 하면 확실한 동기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 아까 전에 왜 처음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영어 강사랑 일반인의 차이. 사실은 동기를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자와, 예, 가지고 있는 자와 그리고 그것을 안 가진 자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 설명을 확실하게 못하면은요, 아웃입니다. 설명을 확실하게 하지 못해도 그냥 잘 모르겠네, 요 정도로 끝나는 사람과 설명을 못하면 아웃이 되는 사람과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각오를 다진 거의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학원 강사랑 일반인의 차이점이라고 말을 했습니다만 사실은 각오를 확실히 하게 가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과의 차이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집요함이죠. 집요함. 계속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아, 이거 8개 이상 넣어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넣지? 어떻게든지 머릿속에 우겨 넣어보자. 그리고 고백, 온 그걸 하다가 이렇게도 했다가 저렇게도 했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이 친구가 정리한 거는, 잠깐만 보니까 confess 고백하다, describe 설명하다, explain 설명하다. 일단 고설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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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 confess 설 설명 describe 설 설명 explain 고설설. 근데 explain 아까 전에 여러분들 그 장면 기억나시죠? 머릿속에 터졌죠? 터졌죠? Explain 이렇게 됐는데 공교롭게도 x 할 적에 스? 스? 여기다가 say, suggest, p, propose, prove, announce, plain, introduce. 내일 제발, 내일 제발 실수하지 않기를. 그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영어 강사가 <laughs> 무슨 뭐 아무것도 아니죠, 사실. 뭐 저도 뭐 그냥 아저씨예요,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근데 뭐냐 하면 여러분들도 요런 각오로 보시면 학생 여러분들도 저보다 기억력이 좋으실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집요하게 고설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영어 강사처럼 맨종이에다가 이거 쫘라락 쓸 수 있습니다. 쫘라락 쓸 수 있습니다. 확실한 동기를 가지고, 그리고 집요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들 오늘도.